안녕하세요, 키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예지님이 구매해주신 랜박 구성 소개 영상이에요. 랜박 만원 구매해주셔서 이 점 오 배인 이만 오천 원 구성해드렸고요. 선착순 세 분 안에 드셔서 무료 배송으로 나갑니다. 모찌 까미 위주로 요청하셔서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그럼 지금부터 구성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소희님 출처 까미 떡매들 들어갑니다. 공룡 목마 까미, 오리 목마 까미, 플라밍고 목마 까미, 코끼리 목마 까미. 그 다음 동우성들이 들어가는데요. 릴리님 출처 삐까 조개 마카롱, 제 출처 삐까 조개 마카롱, 비오는 날 모찌, 모찌 캐러멜 솔트 식빵, 모찌 버터 식빵, 토끼 키링 까미, 고양이 키링 까미, 햄스터 키링 까미, 다람쥐 키링 까미, 포도 우표 까미, 복숭아 우표 까미, 사과 우표 까미, 바나나 우표 까미, 무지개 우표 까미, 그리고 프리지아 꽃다발 까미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제 덤 소개시켜드릴게요. 소희님 출처 디저트 코코인스, 소리님 출처 베이커리 짜미, 제 출처 숑숑 딸기, 호야와 유치원 친구들, 민지님 출처 캔디 디저트, 그리고 소리님 출처 꽃놀이 매미, 블루베리 시리얼 매미, 토끼탈 매미, 바디슈트 매미, 하트링 매미 네임택, 러블리 핑크 매미 네임택, 마린보이 매미, 비엔나 콩콩 매미, 조개 네임택, 러블리 블루 네임택, 민지님 출처 딸기 매미 네임택, 이것도 소희님 출처 아기 레드 네임택, 매미오 시리얼 박스, 곰돌이 탈 매미, 기린탈 매미, 그리고 소희님 출처 베어들, 발룬 베어, 트럭 베어, 벤츠의 베어, 턱시도 베어, 웨딩 베어, 그리고 제 출처 쇼파냥이, 트렁크냥이 이렇게 포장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포장해주고 왔고요. 예진님께도 제 쿠폰 두 장 넣어드릴게요. 네, 이렇게 구매해주신 예진님 감사드리고요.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